안녕하세요. 고요한 시간입니다. 혹시 예배당 의자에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온통 다른 곳에 가 있었던 적 없으신가요? 찬양의 가사는 입으로 따라 부르는데 머릿속은 이번 주에 끝내야 할 업무 보고서와 아이들 걱정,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관계의 문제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경험 말입니다. 몸은 분명 거룩한 시공간 안에 있는데 마음은 세상이라는 콩밭에 흩어져서 도무지 하나로 모이지 않는 그런 순간들이요. 오늘 바로 그 마음의 이야기, 몸은 교회에, 마음은 콩밭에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깊은 묵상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제게는 어제가 그런 날이었습니다. 토요일에는 밤늦게까지 찬양팀 연습을 하고 주일에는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움직여 예배를 드렸죠. 겉으로 보기엔 누구보다 신실한 주일을 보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했습니다. 왠지 모를 죄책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아, 내가 이번 주에 성경 읽기 목표를 다 못 채워서 그런가. 매일 하기로 다짐했던 큐티를 빼먹어서 그런가. 스스로 만든 이런저런 규칙들을 지키지 못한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신 적 없으세요? 스스로 이것만은 꼭 지키자고 하나님 앞에 약속 아닌 약속을 해놓고 그걸 지키면 괜히 뿌듯해지고 의로워진 것 같다가도 못 지키면 깊은 죄책감에 빠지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요. 그런데 그날 밤 잠잠히 제 마음을 들여다보는데 문득 깨달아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규칙을 지키고 못 지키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이건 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는 성령님께서 보내시는 분명한 경고라는 것을요. 몸은 분주하게 신앙생활의 형태를 따라 움직였지만 정작 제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너무 멀리 떠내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여호수아 말씀이 바로 이런 우리에게 마음의 방향을 잃고 헤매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처방전이 되어줄 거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여호수아 오 장과 육 장입니다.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앞에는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이자 당대 가장 견고하고 난공불락으로 알려진 성 여리고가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성문은 굳게 닫혔고 그 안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소문을 듣고 두려움에 떨면서도 철저하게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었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십 년간 광야를 헤맨 제대로 된 공성 무기 하나 없는 군대를 이끌고 저 하늘에 닿을 듯한 성벽을 마주했을 때 그 압박감과 두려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이건 비단 여호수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각자의 여리고 성이 있습니다. 도저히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재정 문제, 깨어진 관계의 벽, 내 힘으로는 넘을 수 없어 보이는 진로의 장벽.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막막함을 느끼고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무슨 수로 저걸 무너뜨리지? 그런데 이 절체절명의 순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리신 첫 번째 명령은 정말 이상했습니다. 전투 전략이나 무기 제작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적진 한가운데서 모든 남자 군인들을 전투 불능 상태로 만드는 할례를 행하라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자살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첫 번째 처방이 담겨 있습니다. 거대한 문제와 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첫째, 길가에서 과거를 굴려보내라. 할례를 행한 그곳의 이름을 길갈이라고 짓습니다. 굴려보낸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여기서 애굽의 수치란 단순히 과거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던 부끄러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불순종하다 죽어간 부모 세대의 실패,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언약의 증표인 할례조차 받지 못했던 정체성의 상실감까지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굴려보내야 할 애굽의 수치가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상처, 끊어내지 못한 죄의 습관, 그리고 나는 안 되라고 속삭이는 열등감. 하나님은 여리고를 향해 돌격하기 전에 먼저 길가에 멈춰서서 이 모든 과거의 수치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든 규칙으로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체로 온전히 서는 것, 그것이 모든 싸움의 시작입니다. 둘째, 유월절을 통해 은혜를 기억하라. 할례의 상처가 아물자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서 첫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의 재앙을 넘어가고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그 구원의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들은 미래의 전쟁을 앞두고 과거의 구원을 기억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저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저 여리고에서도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불안하고 두려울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첫사랑, 그 첫 구원의 감격을 회복할 때 우리는 눈앞의 여리고를 압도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영적인 재정비를 마친 여호수아, 여전히 그의 마음은 여리고 성에 대한 고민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바로 그때 칼을 빼어든 한 존재가 그의 앞에 나타납니다. 군사령관이었던 여호수아는 본능적으로 묻습니다. 당신은 우리 편이요? 아니면 적의 편이요? 이 질문 너무나 익숙하지 않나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매일 던지는 질문입니다. 하나님, 제 편 맞으시죠? 제 사업, 제 자녀, 제 계획 다 도와주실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여 내 문제를 해결하는 지원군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존재의 대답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엎습니다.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사령관으로 왔다. 이 대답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이 전쟁은 너의 전쟁이 아니다. 내가 지휘하는 하나님의 전쟁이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내가 내 편이냐가 아니라 네가 내 편에 서느냐이다. 순간 여호수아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이 전쟁의 총책임자가 아니라는 사실을요. 그는 즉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그러자 사령관이 명령합니다. 너의 신을 벗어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 신을 벗는 행위는 나의 권리, 나의 경험, 나의 계획, 나의 주도권을 모두 내려놓는 완전한 항복의 표시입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이 전쟁은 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군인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몸은 교회에, 마음은 콩밭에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사령관이 되어 내 힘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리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지치고 흩어질 수밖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신을 벗어라. 그리고 지휘권을 나에게 넘겨라. 지휘권을 넘겨받으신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은 여전히 이상했습니다. 너와 군대는 엿새 동안 매일 한 번씩 여리고 성을 돌아라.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마지막에 백성들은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이 전략에는 인간의 지혜가 들어갈 틈이 단 일 퍼센트도 없었습니다. 오직 순종과 믿음만이 요구될 뿐이었죠. 여기에 담긴 영적 원리를 보세요. 첫째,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한 무기다. 행렬의 가장 중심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무기는 칼이나 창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둘째, 칠이라는 숫자의 비밀. 일곱 제사장, 일곱 양각 나팔, 칠 일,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 성경에서 숫자 칠은 하나님의 완전수를 상징합니다. 이 승리는 어쩌다 얻어걸린 우연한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시간표 속에서 이루어지는 완전한 승리임을 보여주는 장치였습니다. 셋째, 침묵의 순종과 믿음의 함성. 엿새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말도 해서는 안 됐습니다. 오직 침묵 속에서 묵묵히 성주위를 걸어야만 했습니다. 왜 침묵이었을까요? 아마 불평과 의심의 말이 새어나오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져? 라는 인간적인 생각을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만 집중하게 하는 믿음의 훈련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날, 그들은 함성을 지릅니다. 이 함성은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한 소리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는 이미 주신 승리를 선포하는 믿음의 함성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몸은 교회에, 마음은 콩밭에 있는 우리의 문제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발견합니다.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는 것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내 힘으로 나의 여리고 성과 싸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지치고 불안하고 흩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처방은 이것입니다. 첫째, 싸움을 멈추고 길갈로 가십시오. 세상의 문제와 씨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십자가의 은혜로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과거의 수치와 실패를 완전히 굴려보내십시오. 둘째, 내 삶의 지휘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넘겨드리십시오. 하나님, 제 편이 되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주님 편에 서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내 발의 신을 벗으십시오. 셋째, 이해되지 않더라도 순종의 걸음을 시작하십시오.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엿새 동안 침묵하며 성을 돌았던 이스라엘처럼 묵묵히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제 경험처럼 마음이 따라오지 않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일단 우리의 몸이라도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져다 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의 걸음을 걷다 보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함성을 터뜨리게 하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요한 시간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오늘 그 싸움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힘조차 없어 몸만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고 마음은 온통 세상의 밭을 헤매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내 삶의 여리고를 무너뜨려 보겠다며 발버둥 쳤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저희의 신을 벗고 삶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의 사령관이 되어 주시옵소서. 싸우기에 앞서 먼저 길갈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수치를 굴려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유월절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라 할지라도 침묵하며 순종의 걸음을 걷게 하시고 마침내 주님이 주신 승리를 믿음으로 선포하는 함성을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 일터와 모든 계획이 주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편에 서서 모든 상황을 바라보고 행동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강한 성이시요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여리고 앞에서 싸우고 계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저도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고요한 시간에 다음 묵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